쟤네 힘들게 하고 우리는 자유를 얻는 것. 최근 뉴진스가 소속사 어도어와의 전속계약 소송 일 심에서 완패한 결정적 근거는 바로 민희진 전 대표와 측근들이 나눈 카카오톡 대화 기록이었습니다. 재판부는 뉴진스가 주장한 신뢰관계 파탄은 민 전 대표가 뉴진스를 독립시키기 위해 사전에 여론전과 소송을 준비한 결과로 판단했습니다. 특히 대화에서 사월 삼일에 일 차 보내 우린 여론전 준비라며 분쟁 시점을 앞당기고 어머님들이 직접 메일을 보내는 그림이 좋을 것 같다고 언급하며 뉴진스 어머니들을 분쟁 과정에 활용하려 한 정황이 드러났습니다. 재판부는 또한 민 전 대표가 하이브의 다른 아이돌 그룹을 언급하며 결정적인 거나 더 찾아라라고 지시한 대화 내용에도 주목했습니다. 법원은 엔터 산업의 템퍼링 관행에 제동을 걸었습니다. 더 코리아웨이는 이례적인 K-팝 계약 분쟁 판결을 통해 거액의 투자가 이뤄지는 K-팝 산업에서 신뢰 파탄이 법적으로 인정되는 구체적인 기준과 아티스트의 자유와 계약 유지 의무 사이의 딜레마를 분석합니다.